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송파구 잠실동 소재 대로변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9호선 삼전역 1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한 초역세권 건물로 전면에 왕복 7차선 약 33m 너비의 백제 고분로와 후면에 4m 도로를 접하고 있어 가시성 및 접근성이 좋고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본 매물은 약 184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2층부터 지상 9층 규모의 메디컬 빌딩으로 2022년에 준공되어 내외관 컨디션이 신축급으로 깔끔합니다. 수려한 글라스 외관의 본 매물은 현재 2층부터 9층까지 병원에서 입점하였고 지하 2층은 PT샵이 입점하여 안정적으로 임대 운용 중이며 관리비를 포함한 월 임대 수익은 약 1억 2,700만 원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삼전동 일대는 9호선 개통을 통해 강남 도심 이동이 편리해졌고 주거시설이 밀집하여 배후세대가 탄탄하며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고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준주거지역 9호선 삼전역 도보 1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33m, 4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184평, 지하 2층부터 지상 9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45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